안녕하세요. 오늘도 사금의 시간 함께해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욥기 35장입니다. 엘리후의 이야기가 이어지고 있죠? 내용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5장은 34장에 연결해 있습니다. 34장에서 욥이 나는 의로운데 하나님께서 내 의를 부정하시는 것이 문제다 라고 주장한다. 내가 이것을 비판한다 라고 하는 게 엘리후의 흐름이었잖아요. 그 연장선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35장도 욥이 나는 의로운데 하나님께서 내 의를 부정하시는 문제다 라는 부분을 비판해 보겠다 라는 이야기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것의 비판의 방향이 달라져요. 어떤 관점에서 35장 비판하냐면 이것을 철학적인 관점에서 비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이 질문을 던집니다. 이 질문이 가장 핵심인데, 의란 무엇인가? 욥, 네가 주장하는 의의 근거가 뭐니? 네가 말하는 의라는 단어, 그 개념이 뭐야? 라고 엘리후가 욥에게 질문을 던져요. 여러분, 이게요, 철학적 논쟁 개념에서는요, 정말 핵심적인 부분을 짚은 거예요. 보세요. 여러분, 의가 뭡니까? 의는 정보의 문제가 아니라 기준의 문제라고 말씀을 드렸죠. 의는 기준이에요. 공산주의 사회에서 자본주의는 불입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공산주의가 의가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건 기준의 문제란 말이에요. 어떤 사회가 기준점을 세워놓고 여기는 맞고 여기는 틀리다라고 하는 그 기준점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럼 엘리후와 욥이 동감하는, 그리고 이 시대에서 동감하는 의의 기준이 누굽니까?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의의 기준이죠. 그렇죠? 이 철학적 정의를 두고 의라는 것은 하나님을 기준점으로 한다라는 이 개념을 두고 욥의 말을 다시 한번 봅시다. 나는 의로운데 하나님께서 내 의를 부정하시는 게 문제라는 문장이 성립이나 됩니까? 성립 자체가 안 되죠. 철학적으로 이건 아예 비문이에요. 문장 자체가 성립이 안 돼요. 하나님이 의인데, 의의 기준인데 하나님이 너의 의를 인정하시는 것이 문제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말이 성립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는 네가 하는 말은 도대체 무슨 말이야? 철학적으로 말도 안 되는 말을 하고 있어 라고 이제 비판하는 거죠. 하나님이 의의 기준인데 내가 의롭다? 그건 뭐야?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는 네 의는 뭐야? 나는 의로운데 하나님께 내 의를 부정하신다라는 말 자체가 성립이 안 되잖아 라고 하는 게 엘리후가 욥을 비판하는 지점이에요. 그러니까 너는 뭐가 잘못돼 있다? 기본적인 의에 대한 정의도 안 잡혀져 있다. 그 정의 자체가 흔들려 있다. 너의 말이 맞으려면 네가 말하는 그 말은 의의 기준을 지금 네가 어디에 두고 있는 거야? 너의 이익에 두고 있는 거지. 너 자신에게 두고 있는 거야. 내 생각엔 내가 잘못한 게 없는데 하나님이 내 이익을 해롭게 했으니 하나님이 문제다라고 얘기하는 거니까 너는 의의 개념 자체가 흔들려 버린 거야. 그것 자체가 너의 불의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는 3절과 6절에서 이제는 욥을 어떤 면에서는 이제 풍자하는 문장, 어떤 면에서는 비아냥거리는 문장이 나와 있는데, 이것은 우리가 어떤 논쟁을 할 때 깔끔하게 논제를 끌고 가는 것과 함께 뭐예요? 그 사람의 어떤 잘못된 주장을 드러낼 수 있는 어떤 이런 단어를 사용하거나 핵심 문장, 명문을 사용해서 그 사람을 딱 공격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 걸 하는 거예요. 욥, 너는 내가 범죄하지 않은 것이 무슨 유익인가? 아, 나 진짜 범죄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았는데 그게 유익이 없는 것 같아 라고 네가 얘기하지만 내가 너한테 얘기할게. 네가 범죄한다 한들 하나님께 무슨 영향이 있나? 라고 비슷한 문장으로 이제 맞받아치는 거죠. 그렇죠? 이게 그래서 엘리후가 말을 잘해요. 아까도 욥이 하나님이 불의하다라고 말한 것처럼 딱 얘기한 다음에 결탄코 하나님은 의롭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어떤 논쟁이나 연설이라고 생각한다면 상대방을 탁 밟고 올라설 수 있는 되게 그 화법의 방식인 거죠. 여기서 그걸 활용하는 거예요. 네가 범죄하지 않은 게 유익이 없다라고 얘기하지만 네가 범죄한다는 하나님께 무슨 영향이 있나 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의의 기준이야 라는 부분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5절부터 8절이죠. 하나님이 의의 기준이시다. 하나님이 하늘에 계시다. 그대는 하늘을 우러러보라. 그대보다 높이 뜬 구름을 바라보라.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의 의의 기준이고 네가 그 기준 아래에 있다는 걸 생각해. 넌 지금 마치 너 자신이 의의 기준인 것처럼 되어서 하나님 지금 잘못하고 계세요라고 얘기하고, 네 이익이 의의 기준이 되어서 하나님 나한테 피해를 주니까 하나님이 잘못한 거예요 얘기하는데, 제발 네가 잘난 것처럼 하나님 잘못했다고 얘기하지 말고 하나님을 우러러봐. 하나님의 기준을 배우려고 해야지. 그게 기준이잖아. 그게 의잖아. 이것 자체를 동의하지 않는다면 네가 무슨 말을 할 수 있냐 하나님 앞에서 라고 이제 욥을 비판하는 거죠. 그러면서 뭘 얘기해요? 의로우신 하나님에 대해서 바른 반응을 보인 예를 두 가지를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예가 뭐예요? 학대당하는 사람들에 대한 얘기예요. 9절에 사람들은 학대가 많으로 소리를 지르는데 나를 지으신 하나님이 어디 계시는 거라고 말하는 자는 없다 라고 얘기해요. 학대를 너만 억울한 게 아니라 세상을 살다 보면 본인 기준에서는, 본인의 이익에서는 억울하다고 느낄 만한 사람들이 있어. 학대를 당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 악한 권력자들에게. 그럼 그 사람들이 하나님에게 삿대질하지? 하디? 아니야. 그 사람들은 안 그래. 왜? 그 사람들은 알고 있으니까. 자기 잘못이 없다 할지라도 악한 권력자에 의해서 자기한테 피해가 올 수도 있고, 자기의 잘못을 인해서 피해가 올 수도 있고, 하나님께서 위대한 일을 해나가시는 과정 가운데 내 이익은 해로움이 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고, 또 이 모든 경우에 해당되지 않는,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도 발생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내게 이익이 안 된다고 해서, 내가 학대를 당했다고 해서 하나님 뭐 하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 없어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평범하게 학대당하는 사람들도 그래. 너만 되게 유난 떨어 지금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뭘 얘기해요? 동물들 예를 들어버려요. 뭐라고 얘기해요? 땅의 짐승들도 우리를 더욱더 가르치고 하늘의 새들도 우리를 더욱 지혜롭게 하는 이가 어디 계시냐 말하는 이가 없도다 라고 얘기해요. 그렇죠? 야, 새들도 안 그래. 새가 자기가 막 날아가는데 오늘 바람이 심해. 그럼 하나님한테 하나님 왜 이렇게 이따위로 바람을 불어요? 이렇게 말하는 새가 없어. 어? 막 자기가 막 아까 자기가 동물들도 막 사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자기 이 동굴에 뭐 물이 차. 하나님 뭐 하는 짓이에요? 이렇게 말하는 너구리가 없어. 그들도 나는 작은 존재이고 하나님께서 큰 흐름을 끌고 가시는 걸 믿기 때문에 겸손하게 반응하고 하나님 제 어려움이 이래요. 이 정도로 반응하는 것이 동물이야 라고 얘기를 해요. 이제 뭐 유인화된 표현이긴 하지만, 그렇죠? 그래서 네가 피해를 받으니까 너는 의롭고 난 잘못한 건데 피해를 받았으니까 나는 의롭고 하나님이 불의하고 지금 하나님께서 나한테 사과해야 되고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것 자체가 네가 생각하는 의의 개념이 뭔지를 모르겠어 라고 하면서, 근데 너는 뭐 어떻게 하고 있어? 하물며 말하기를 하나님을 배울 수가 없고 일에 판단하시면 그 앞에 있으니 나는 그를 기다릴 뿐이라 말하는 그대일까 보냐. 근데 넌 어떻게 하고 있어? 아, 나는 잘못한 게 하나도 없는데, 아, 일이 왜 이런 식으로 돌아가? 하나님께서 나중에 나한테 해명을 좀 하셔야 될 텐데 네가 지금 이러고 있는 거야. 이 어리석은 자야. 헛되 지식이 없는 말을 많이 하는구나. 이런 식으로 욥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엘리후가 말은 진짜 잘해요. 똑똑한 사람이에요, 되게. 그렇죠? 의의 개념을 설정하면서 하나님의 의의 기준이고 하나님의 의의 기준이라고 믿을 때 개인이 어떻게 반응하는가. 이건 마치 되게 맞는 말이잖아요. 이게 민수기 그림에서 보면 지성소가 가운데 있고 내 각각의 지파가 자기 위치를 잡아서 이 지성소가 깃발을 들 때 내가 왜 여기서 내가 싸워야 되는지 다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신뢰하고 참여하는 거잖아요. 이게 하나님 나라의 법칙이잖아요. 이게 이것을 딱 이해를 해요. 그래서 이 엘리후의 말 자체는 다 맞죠. 엘리후의 말은 다 맞는 말. 엘리후는 수준 있는 사람이에요. 되게. 뭐만 틀려? 욥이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없다는 것만 틀리죠. 아, 욥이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없다는 것만 틀리지, 그치? 그런 부분에서 엘리후의 이야기를 이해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적용해 보죠. 먼저 이 얘기하죠. 똑똑한데 멍청한 엘리후. 엘리후 다 맞아. 엘리후 다 맞아요. 근데 뭐가 틀려? 욥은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다는 게 틀리죠. 욥은 욥기 몇 장이지? 욥기 9장 한번 몇 군데 읽어주시면, 이거 욥이 9장 얘기할 때 그 엘리후가 그 옆에 있었잖아요. 지금 엘리후가 하는 얘기랑 같은 얘기를 해요. 이거 뭐 다 읽을 수는 없고 9장을 한번 보세요. 사람이 하나님께 변론하기를 좋아할지라도 첫 마디에 한마디도 대답할 수가 없다. 그는 마음이 지혜로우시고 힘이 강하사 그가 다 하신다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이거 다 얘기할 수는 없고, 그가 세상을 창조하셨다. 그가 해에게 명령하시고 그가 홀로 하늘을 펴셨다. 그래서 아무도 그 앞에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다.
라고 욥이 9장 내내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내가 의로울지라도 내 입이 나를 정죄하리니 내가 온전할지라도 나를 정죄하리라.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도 자기 의로움을 주장할 수 없다. 나도 그렇다고 욥이 다 얘기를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언제 욥이 이랬다는 거야 도대체. 이제까지 욥의 말을 뭘로 들은 거야? 그러니까 욥이 했던 말들을 전체적으로 듣질 않고 욥이 후반부에 너무 열받아가지고 세 친구를 비판하기 위해서, 근데 욥이 잘못했죠. 이러면 네 논리대로면 이렇다라고 했던 그 부분만 딱 따가지고 지금 계속 욥을 비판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욥이 그 말을 잘못하긴 했지. 하지만 사실 그 말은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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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다가 이제 너무 열받아서 한 말이잖아요, 사실. 그러니까 엘리후는 좀 이렇게 듣는 귀가 있나 라는 이런 부분이 있죠. 그래서 엘리후가 똑똑한데 멍청해요. 우리가 이런 실수를 안 해야 된다는 얘기를 엘리후 하는 내내 묵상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자기 똑똑하면 심취하셔서 이 엘리후처럼 똑똑한데 멍청한 사람이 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엘리후 같은 사람한테 이용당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진짜 야, 욥이 이렇게 얘기했어. 그러니까 얼마나 나쁜 사람이야 라고 얘기하면 엘리후 얘기하면 되고 아, 맞는 것 같아. 근데 우리가 뭘 확인해야 돼요? 욥이 진짜 그렇게 얘기했어? 그리고 확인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런 트릭을 쓰는 리더들, 지도자들, 옆 사람들, 친구들 되게 많아요. 그 전제가 맞으면 맞아요. 욥이 그 말을 했으면 그게 맞는 말이지만 욥은 실제 그 얘기를 한 게 아닌데 비약의 비난. 욥이 했던 말을 편집하고 딱 해가지고 되게 나쁜 사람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막 후드려 패는, 그러면서 사람들을 선동하는 이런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진짜 사실관계를 알기 전에 야, 이게 사실이래. 그럼 이렇게 심각한 문제 아니야? 그래? 그럼 진짜 심각하네. 이렇게 빨려 들어가는 대중이 되지 않도록 우리가 스스로 깨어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뭐 이렇게. <laughs> 아니고요. 또 의가 무엇인가 진짜 이제 우리가 고민해봐야 되는 기준이죠. 여러분 엘리후 설교는요, 욥에게 향한 게 아니라면 너무 좋은 설교예요. 여러분 의가 무엇입니까? 의가 무엇이에요? 여러분들의 이익이 의예요? 그래서 나한테 해롭게 했으니까 저 사람 나쁜 사람이고 하나님 문제 많은 거예요? 하나님 나에게 이익되게 하셨으니까 하나님 좋은 분이시고 저 사람 좋은 사람이에요? 공정. 내가 생각하는 공정. 내가 열심히 한 만큼 대가가 와야 돼요? 내가 열심히 한 만큼 대가가 와야 돼? 그렇지 않으면 공정하지 않은 거야? 그럼 인도 사람이랑 아프리카 사람들이랑 우리는 이미 공정하지 않은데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죠? 네, 공정. 공공선. 사람들한테 다 이익이 되면 좋은 거야. 사람한테 다 이익이 되면 좋은 거야. 근데 다수에게 이익이 안 되면 그건 틀린 거야. 아, 그래요? 그럼 소수자 이슈는 어떡하죠? 그러니까 문화. 다들 그렇게 했어. 그게 맞는 거야. 그래서 뭐 몇십 년 전에는 그렇게 얘기하는 건 되게 이상한 말이었는데 지금은 또 그 반대로 얘기하는 게 되게 이상한 말이고. 문화. 여러분, 우리의 의의 기준이 이익이나 공정이나 공공성이나 문화는 아닙니까? 어? 우리의 이익의 기준이 하나님입니까? 우리 의의 기준이 하나님입니까? 사랑입니까? 천국입니까? 하나님께서 가르쳐주신 선함입니까? 내가 뭐가 맞다, 내가 뭐가 틀리다, 하나님 이래요, 하나님 저래요 라고 하는데 되게 많은 사람들이 어떻다는 거예요. 지금 욥을 향한 엘리후의 비난은 틀렸지만 욥이 생각하는, 지금 엘리후가 생각하는 것 같은 욥의 모습을 가진 게 우리가 한테 있잖아요. 나한테 이익이 안 된다고 하는 신앙생활 했던 거 뭐해? 하나님 왜 나한테 이래? 내가 그렇고 하나님 틀렸다고 얘기할 때 그 내 의의 기준이 뭐냔 말이에요. 나의 이익은 아니에요. 혹시 너무 단순하게? 그럼 그게 의입니까? 이런 부분에서 좀 우리가 질문을 던지고 내가 정말 하나님을 나의 삶의 기준으로 생각하고 하나님께 배워가고자 하는지에 대해서도 묵상해 주실 필요가 있다. 철학적 질문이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한번 그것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